새할아버지요. 제가 요 묘목판에다가 묘목장에서 끄집어냈는데 이거 오늘 애플 수박 심으려고 나왔어요. 빨리 먹으려고. 애플 수박이요. 애플 수박. 오늘 애플 수박 심어가지고 어제까지만도 추웠지요. 추워도 심어야 돼요. 죽기나 말기나 빨리빨리 심고 빨리 따먹어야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참외, 큰 수박, 애플 수박, 메론, 망고 수박. 요 망고 수박이요. 망고 수박 이만해요. 수박만 해요. 큰 수박. 그리고 요 꽃이 요거는 배추 뽑아 먹고 심을 거고. 그리고 여기 맷돌호박, 파프리카, 이거 감자, 여기 이제 멕시코 감자, 이거 단호박. 근데 이제 오늘 요거를 빨리 갖다 심으려고 그래요. 현장으로 가서 심으러 가려고요. 이제 요거 심으면 따먹기만 하면 돼요. 이제 지금 밤에는 막 영상 저 중북지방으로 영하로 내려가던데 여기 남북지방이라 영상 한 5도 이상 높아서 그냥 심으려고 그래요. 그러지 지금 심어놓으면 이번 달 말쯤 되면 야가 땅 맡하면 그때 이걸 뺄 거예요. 이거 이제 씌워놔야 돼요. 지금 여기 세 포기 심어놨는데 저쪽에 또 심어야 돼요. 제가 바빠서 마무리 할게요.